얘 변곡점의 좌표를 an이라 할 때 an의 극한. 일단 미분 해야 하잖아. 미분하면 얘가 코사인 x의 전체 n제곱이니까 바깥의 함수가 x의 n제곱 미분하면 n x의 마이너스 1제곱 곱하기 자체 미분 마이너스 sin x. 또 미분하면 앞에 미분하면 n-1 앞에 곱하니까 n n-1 코사인 x의 n-2제곱 자체 미분 마이너스 sin x니까 sin 제곱 x 되고 더하기 n 코사인 x의 n-1제곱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x. 따라서 아니라 공통을 묶어야 되는데 코사인 n제곱 코사인 n-1제곱 n이 있으니까 n 코사인 x의 n-2제곱 놓을 거니까 그러면 n-1 사인 제곱 x, 그 다음 n-2제곱으로 묶어내니까 여기가 n제곱이 되니까 빼기 n 코사인 제곱 x. 맞나? 계산이 틀렸는지 맞는지 확인. 자, 그 다음이 얘가 0 되는 걸 찾아야 되니까 얘를 어차피 1, 4분면이니까 요거는 1 빼기 코사인 제곱 x로 하면 n 코사인 x의 마이너스 2제곱에 여기 마이너스 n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n이니까 마이너스 2n 플러스 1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n 마이너스 1은 0. 맞나 한번. 근데 얘는 0이 되면 일 수가 없어. 왜냐하면 1, 4분면이 있기 때문에. 그럼 결국 얘가 0 되는 거니까 코사인 제곱 x는 넘기면 2n 마이너스 1분의 n 플러스 n 마이너스 1. 다인데. 따라서 변곡점의 좌표는 이게 0 되는 x를 구해서 그걸 집어넣는 게 변곡점의 y좌표야. 따라서 여기서 그냥 하면 양수일 거니까 코사인 x는 루트 2n-1분의 n-1인데 an은 어떠나? 그 값을 요구된 x를 여기 집어넣으니까 코사인 x의 n제곱이니까 결국은 얘의 n제곱인 거잖아. 그러면 얘가 2n-1분의 n-1에 2분의 1승으로 하고, 그 다음에 n제곱 하니까 2n-1분의 n-1에 2분의 n승으로. 자, 그 다음에 이제 아마 이까지는 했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고, 그 다음에 이 상태가 뭐야? 2가 나오니까, 자연상수 2 나오니까 이게 아마 대분수로 고쳐야 되는 문제 아닌가 싶은데, 근데 내가 잘못했나? 여기 기분이 안 좋아요. 자, 최선을 다해야지. 대분수로 고치면 2분의 1, n-2분의 1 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인가? 얘가 내가 좀 기분이 좀 안 좋아요. 좀 잘못했는 느낌도 좀 드는 것 같기도 하고, 계산이 틀린 것 같다. 자, 다시 천천히. 왜냐면 이렇게 내가 1 더하기 뭐가 되어야 이게 나오는 꼴인데, 잠깐만요. 마이너스 1승 마이너스 사인 m 마이너스 2승 사인 제곱, 이거의 자체 미분 마이너스 코사인 x n 코사인 m 마이너스 2승으로 묶어내면 m 마이너스 1 사인 제곱 x 빼기 n 이렇게 하면 맞는데? 잠깐만, 그렇게 심각한 문제가 아닌데, 조금 네 미분을 한번 해봐. 다시 두 번 미분해서 0 되는 걸 한번 찾아봐. 내가 지금 내 푼 걸 보고서 어디서 틀린지 지금 찾기 힘들어서.
타졌다. 타졌나?
음.
이게 n이 없어야 된다. n이 있어가지고. 나 n으로 묶어냈으면 그것 때문에 지금 계산이 막 꼬여져서. 이건 아니고 1. 그래서 여기가 n-1에 n이 n-2인가? 잠깐만요. 여기가 마이너스 n 더하기 1, 마이너스 n 없어지네. n이네. 마이너스 n인가? 이렇게 되네. 그래서 얘가 다 틀렸고 n분의 n-1 이게 n분의 n-1에 2분의 1승 요 놈이 요걸 대분수로 치면 1 빼기 n분의 1에 2분의 n제곱 요게 1 빼기 n분의 1 이렇게 나와. 이 2분의 1의 n제곱을 해야 돼. 코사인의 n제곱을 해야 돼. 그러니까 얘를 이제 고치면 이렇게 되니까 뭐라? 마이너스 1분의 n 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을 해야 똑같아지고. 됐지? 그러니까 요게 2잖아, 2. 그래서 얘는 2에 마이너스 2분의 1 루트 2분의 1. 답이 3번에.